강남이 조금 주변에 업소 이런 게 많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 업소 사장님이 손님한테 술병으로 머리를 맞아갖고 오신 거예요.
음. 오, 진짜?
우리가 요새 너무 학구적인 분위기로 간 것 같아요. 저희 본 모습은 사실 이런 건 아니긴 하죠.
그렇죠. 좀 엉뚱합니다.
네. 언니 좀 뭐 인턴이나 레지던트 하면서 특별히 기억 남는 일이 있어요?
음, 음. 아, 나는 무엇보다 아주 특별한 태교를 했지.
그때 몇 년 차였죠? 임신했을 때?
그때가 어, 삼 년 차 이제 됐을 무렵 그때쯤 임신을 했는데 응급실 당직을 서는데 이제 술을 많이 잡수신 분이 이제 오셨던 거지.
음,
그래서 많은 이제 특별한 욕을 하시고 <laughs>
아, 맞아요. 찰진 욕들 참 많이 하, 맞아요.
찰진 욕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주사한다고 라인도 잡아야 되고 이제 피검사도 해야 되니까 너무 짜증이 나시는 건데 이제 술을 많이 먹으면 이제 frontal lobe 이제 아, 전두엽이 좀 나가잖아.
예.
그러니까 이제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막 특별한 욕을 막 하시는데 아, 난 정말 태교 잘하고 싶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어쨌든 저희 아들은 지금 대한민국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예요.
아주 멘탈 강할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뱃속에서부터 듣고 자랐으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어떤 역경도 이겨, 이겨내리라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술 취한 환자분 얘기 들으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제가 이, 이제 인턴 마지막 텀이 강남에서 돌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강남에서 남편이랑 또 같이 응급실 턴이 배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둘이서 근무를 하는데 강남이 조금 주변에 업소 이런 게 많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날도 이제 밤 근무였는데 그 업소 사장님이 손님한테 술병으로 머리를 맞아갖고 오신 거예요.
음. 오, 진짜?
그리고 머리에서 이게 막 머리가 찢어져가지고 피가 막 뚝뚝뚝뚝뚝 나오는데 이제 술이 아직 덜 깨신 거죠.
어, 그런 분들 보통 혼자 안 오잖아.
아, 그래서 이제 업소 여성분과 함께 같이 오셨는데 이제 취하시니까 아까처럼 전두엽이 나가가지고 이제 상황 파악이 안 되셔서 막 화장실 가시겠다고 피는 막 이렇게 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남편이 모시고 이제 화장실 갔어요.
어,
근데 갔다 오니까 이제 좀 기분이 좋으셨나 봐요.
응, 응.
그래서 그 같이 온 여성분한테 미경아, 이분 팁 좀 챙겨드려라. 이래서 그 언니가 오빠 여기 그런 데 아니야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아니, 좀 받아오지 그랬냐고, 우리 고생하는데 좀 우리 간식이나 사 먹자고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게. 유머 있네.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그것도 응급실에서 있던 거예요.
음,
응급실에서 제가 뭐 연예인을 본 적이 있어요.
응, 응,
누군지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밝힐 수 없지만 그때 한참 사극 촬영 중이셨나 봐요. 근데 이 소품용 칼에 머리를 이렇게 맞으셨는데 여기 이마 쪽이 좀 찢어지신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응급실에서 인턴이 하는 일이 그런 찢어진 데 이렇게 물로 콸콸콸 해가지고 irrigation이라고 상처 소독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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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그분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엄청 설렌 거죠.
그렇지, 그렇지. 설렜구나.
원래 뭐 평소에 좋아하던 연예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 연예인을 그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래서 남편한테도 내가 할 거니까 자네는 가만히 있게 이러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딱 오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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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근데 원래는 성형외과 전공의 선생님들 바로 안 내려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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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제가 이제 딱 대기를 타고 있는데 갑-, 어, 근데 갑자기 그동안은 뵐 수 없었던 성형외과 삼 년 선생님이 딱 내려오시더니 내가 할게, 음, 제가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뺏겼어요.
이 순간만 기다렸는데. 제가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분을 영접은 했지만 아, 제가 실제로 이렇게 세척은 못 해드렸던.
아, 그렇군요. 저 외과 인턴 할 때인데요.
네.
그래서 어떤 콜이 막 왔는데 이제 아주머니 분이 이제 할복을 하고 오셨다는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어, 할복하면 진짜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막 급하게 내려가가지고 환자 씨티를 찍었어요.
네.
복부 씨티.
네.
근데 그러니까 어머님이 조금 뱃살이 이렇게 많으신 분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쨌든 이제 할복을 했으니까 이제 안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고 해가지고 갔는데 해야 되는데 정말 칼이 미처 복강 내에 닿지 못했어요.
그쵸. 장기 확인해야 되죠. 네. 어머.
<laughs> 맞아.
지방이 살렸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 그래서 정말 다행이다.
아,
보통 이제 사- 예, 예, 그래서 살이 보통은 웬만하면은 모든 면에서 불리하거든요.
아, 그럼요. 칼에 찔리면 진짜.
수술해도 잘 안 낫고 이제 만성질환도 다 잘 생기고 그런데 이 예, 할복에는 이제 protection 보호 효과가 있다.
아, 할복을 실패할 수 있군요. 아, 그런 또, 하, 재밌네요.
저는 응급실 생각해 보면은 아 정말 그 체면 없는 인간의 본 모습을 다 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사실 뭐 맞지만 않았지 맞을 뻔한 적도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아주 참 별별 상황이 많았는데 지금 돌아보니 그것도 다 추억이에요.
맞아요. 아주 특별한 추억.
특별한 추억입니다.
고생이 많았지만 뭐 지나고 보니까 또 할만했는 것 같네요.
그래요. 뭐든지 다 지나면 미화가 되기 마련이죠.
네.
다음 시간에 또 되게 도움되는 건강 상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